이어서 이번에는 2022년도 개띠분들 운세를 한번 찍어볼 건데 40에서 41가 되시는 임술생분들부터,
내가 인간 때문에 이렇게 쳤으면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고 새로운 좋은 사람이 나한테 나타나고 조금 좋은 일들이 많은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52에서 53이 되시는 분들이죠.
우리 경술생분들 돌아다니셔야 돼요.
네.
조금 바삐바삐 움직이셔야 되고 조금 뛰어다니는
네. 네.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64에서 65이 되시는 분들이죠.
쪽박을 치진 않아요.
그냥 어쨌든 간에 대박은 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쪽박은 아니다. 평범 아니면 대박. 오케이. 근데 선생님 여지까지 손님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닭띠분들 성향이나 특징 같은 게 또 있을까요?
우리 닭띠 여자분들이 성격이 진짜 세요.
네.
그런 분들이 조금은 성격은 조금 죽이고는 가셔야 돼요. 왜냐면 너무 쪼아대면은 사람들 피가 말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가 성격을 죽이면서 조금 양보를 해주고 조금 선의를 베풀고 이러다 보면은 다 좋아요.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